삼백육십육 번 전체 집, 전체 집합이 이십사 양의 약수예요. 자, 먼저 써볼게요. 일, 이십사, 이, 십이, 삼, 팔, 사, 육에 이십사. 뭐 이렇게 있겠네요. 일단 먼저 써놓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A 집, 어, 그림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볼게요. A 집합, B 집합. A 집합은 육의 약수 일, 육, 이, 삼. B 집합은 이, 사, 육, 팔. 겹치는 게 이하고 육이죠. 음, 이하고 육을 여기다 써주고요. 일단 이하고 육, 일, 삼 여기다 써주고요. 사, 팔을 이쪽에다 써주고요. 전체 집합 보면은 전체 집합 보면은 일, 이, 삼, 사, 육, 팔, 십이하고 이십사가 이쪽에 있겠네요. 자, 그러면 A에서 B를 빼보면요. A에서 B를 뺀 데가 이거죠. 음, 일, 삼이죠. 일, 삼인데 일, 삼인데 삼이라는 거를 갖고 있으니까 C집합이 얘 삼만 갖고 있어야 되나? 뭐 C집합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C집합을 이렇게 그려보면 어, 삼만 이렇게 있어야 되고, B하고 C를 겹치면 B하고 C를 겹쳐보면 B가 된다. 그럼 C집합은 B 안으로 어, C는 B 안에 들어가야 되겠네요. C는 B 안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네요. 자, 그림을 다시 한번 볼게요. 겹치는 게 B라고 하면 겹쳤는데 B가 됐어요. 그럼 C집합은 어, 지금 C집합은요. C집합은 B를 품어줘야 되겠네요. 맞죠? C집합은요. B를 품어줘야 되는 상황이 벌어져요. 지금 B를 품어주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래야지 A, B하고, B하고 C를 겹치면 B가 되겠죠. 자, 그럼 B의 원소들을 다 써줍니다. B의 원소들을 일단 다 써주고요. B의 원소들은 다 써줍니다. 이, 사, 육, 팔 다 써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일하고 삼 중에 누구만 있어야 된다? 삼만 있어야 된다. C는 여기 삼이 여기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 C 원소에는. 그 다음에 C 원소에 있지 않은 것은 일은 무조건 갖고 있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 갖고 있지 않은 거죠. 일은 갖고 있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 전체 집합을 봤을 때 전체 집합을 다시 써볼게요. 일, 십이, 이, 어, 이십사, 요거 이십사, 십이, 그 다음에 삼, 팔, 사, 육. 상황을 보세요. 일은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일은 절대 들어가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삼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들어가 있던 상황이고요. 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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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하고 육하고 팔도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을 보면 일은 들어가지 않아야 되고 얘네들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형성을 하는데 얘가 이제 얘네들한테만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십이하고 이십사한테만 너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서 다시 한번 그려보면, 여기서 그려보면 C집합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B는 다 품어주고 있고, 얘가 A하고 B라고 하면 B는 다 품어주고 있고 삼만, 요 삼만 딱 갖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얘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되고요. 무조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얘네들한테만 물어보는 상황이죠. 십이하고 이십사한테 너 C집합으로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이십사가 C집합으로 될래 안 될래? 이렇게 두 명한테만 물어보는 거니까 이의 제곱이 돼서 사가 되겠다. C집합을 만들어 줄 수 있는 방법은 어, 사가 되겠다라는 거죠.